가자. 어, 천천히 가겠어. 나중에 빨리 돌리세요.
아니, 빨리 안. 헉, 저쪽에 다 이 단으로 쌓아놨어. 저 멀리도.
날아다니는 거다.
와.
이거 언니 꼭 모아이 사마 <laughs>
그렇지. 어. 그, 저기 돌, 음.
그런 느낌. 예. 그냥, 그냥 이대로 내비둬도 좋겠다.
어.
안 치우고. 어우, 날씨.
어, 장관이야.
날씨.
다들 가을에, 가을에 하는 줄 알았다 하잖아.
어, 그러니까.
나, 우리도 이게 생각 못했지. 나는 가을은 아니어도 이른 봄에 할 줄 알았지. 아, 저기, 봄 막 들어오기 전에. 그게 아니구나. 장관이다. 여기 늪지대는 안 되니까, 늪지대에 있는 애들은 안 하고, 늪지대 속에 있는 게 갈대, 갈대가 맞지? 억새가 아니라, 아, 물억새? 어, 물억새. 멋있다.
잠깐 내려서
이걸 뭐라고 한다고 했지?
공룡알.
공룡알. <laughs> 공룡알.
들어보니 처음이야.
처음 들어보는 말이지만 이해는 됐어. 야, 장관이다 진짜. 어휴. 오, 좋아. 멋있네. 음, 진짜 좋아.
아우, 장관이야.
장관이야, 장관이야.
와, 이런 구경 어디서 하지?
이렇게 가만 있어봐. 이거 십리 정도 되지 않아? 십리가 넘는가?
와, 이거, 이거 많이 보여주고 싶다, 사람들한테.
음. 십리 갈대, 십리 갈대. <laughs> 십리 벚꽃이 아니고.
와우.
어, 이거는 진짜
와, 진짜 멋있어. 와,
엄, 어마무시.
와.
우와.
지금.
휙.
아,
와.
아, 이럴 수가 있어.
이런 거 어디서 봐. 어, 진짜 멋있다. 강가에.
세상에 여기 자전거 타고 들어가는 사람들 보겠다.
그렇지, 그렇지.
저기
그래, 이게 자전거 길인데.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어,
어떡할까요? 더 갈까요?
조금만 더 갈게. 아,
우리 봄을
봄이란 느낌이 확실히 들면서,
이 봄을
아, 이걸 어디 가서 봐.
진짜
우리 여기 육 년째, 사, 육 년 넘었나? 와, 처음 봐.
벌써 육 년 됐네.
어, 일 년만 놀자가 <laughs> 벌써, 벌써 부여에서 육 년 놀고 있어. 아, 진짜. 이런 일을 볼 수가 있나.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이건 저기 우리나라가 아니라 어, 미국 초지를 막 달리고 있는 기분. 어, 바람 소리 하며. 아, 진즉에 이렇게 스피커를 막고 할 걸.
되지.
아, 장난 아니야. 우리 끝까지 가는 거야.
갈 수밖에 없어요.
어, 나성 끝자락까지 가는 거야.
거기까지는 안 가요.
아, 여기까지만 그러면. 그래도 뭐. 어머나, 뭡니까?
차가 와요. 차 조심해야 돼.
아우, 여긴 또 숲이에요.
얘네들도 참 전망이 예쁘네.
예쁘다. 어, 어머, 여기 물도 있고.
땅이 지금 우거져서
야, 너무 좋다.
더할 나위 없이 좋네.
어, 그냥 힐링 힐링. 어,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아, 좋아.
다 왔다. 그만합시다.